이게 포유류 동물이야.
음, 어, 우와.
젖 먹여. 응. 새끼가 조그만 것들이 엄마 막 따라다니고 그래.
보셨죠?
응. 그리고 얘네들은 주로 우럭 그런 걸 잡아먹어.
음, 아, 우럭 알죠?
우럭 알아? 놀래미 우럭을 잡아먹어.
음, 음.
막 얘 잡아갖고 막 얘 아삭아삭 먹는 것도 봤어.
그때 어떠셨어요?
그냥 그런 거 먹는 건가 보다 하고. 얘네들은 사람을 봐도 안 도망가. 안 도망가고 봄날에 따뜻한 날에는 이 바닷가에 이게 자갈밭이 있어.
어,
거기가 전부 몽돌이야.
음,
몽돌이 뭔지 알아?
몰라, 몰라.
요만시간 돌멩이 동글동글한 거 바다에 이렇게 파도에 씻겨서 동글동글해진 돌멩이를 보고 몽돌이라 그래.
어, 몽돌. 음,
그 위에서 못 말리고 따뜻하게 둘러놓 있어. 일광욕해.
음,
사람들이 가면 막 봄, 이른 봄에 한 3, 4월 달에 사람들이 가면 막 물로 헤엄쳐서 가.
음, 음, 음.
근데 굉장히 많아.